Double kill. Multi-kill. Double kill. Multi-kill.
뭐 하고 있는데?
적의 침투조가 감지되었습니다.
배그.
아군의 목표물을 반드시 지켜내십시오.
축화 드린다고요? 불화인가? <laughs> 아니요, 결혼은 안 했어요. 사백에 삼십이면 게임 불가일 것 같은데 나? 아유, 울베 왜 이렇게 많아?
검, 하나. 검둘.
가복 조심. 눈
검둘.
피카보 개피.
검스나. 검둘.
눈둘인데? 하나 더.
검복.
일단 온통이랑 건복.
뭐야, 울베로 왔네?
검복.
이문, 이문이랑 건복.
검은 뭐니?
건몬이 돼요?
음.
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검으로 안 왔음.
네. 눈이다. 와, 씨발.
샤.
개꿀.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삥.
검스나 둘. 검에 스나.
눈삥 하나, 눈삥 하나.
아, 중. 중등.
검에 스나가 가야 되는데 계속 내가 가고 있어.
터널에 삥 하나 길게.
검복으로 가야겠군.
네. 있다. 눈 없어, 눈 없어. 중 많은 것 같은데?
정글, 어,
다검.
와, 우리 피 너무 없는데?
안 먹어.
케이씨와이 저분 죽으면 좆된다.
어우,
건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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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복.
아, 씨.
건복. 어?
울통.
일 문.
뭐 그림, 그림자 속이야? <laughs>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자꾸 그림자 쏘노. <laughs>
일로 와줘.
연막 하나? 아, 삥삥. 폭 하나, 삥 하나.
나이스.
나이스.
아, 열받.
오,
어휴, 오.
강력하시네.
양, 적배 양, 얄.
눈작배, 눈작배.
다음 들어와. 안되네. 적배둘.
저도 뺑 하나 까놨어.
와, 이게 로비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 공격도 아마 그래도 다 디코 할걸요? 아닌가? 삥 하나. 삥 하나 더 뛰었다. 초록박, 초록박. 리도형, 준우형. 또 뛰었다, 또 뛰었다. 와.
저는 안 갑니다.
눈순아, 눈순아. 내 거야. 이걸 내가 먹는다고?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는 몸빵.
나이스. 근데 방금 뒤치기 했을 때는 눈 다 빠져가지고
조용해라.
뭐 화면 볼 줄 알았는데 안 보네.
우, 우리 쿰이 영킬이다.
삥 하나.
문제인데. 눈통 조심.
네.
영도 눈 깠어.
어어. 삥 하나, 삥 하나 더. 어, 공중삥. 와, 내 바로 앞에.
또 어디지?
와,
아,
아씨. 와, 이건 총으로 지는 게 아니라 작업으로 진다.
한 번 더.
눈을 왜 메테오인데? 얘 세이브. 오, 나이스. 뭐야?
<laughs> 뒤에 와중노.
차붐! 나이스. 아이, 감사합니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파이팅, 조빵윤.
네. 이렇게 안 맞네.
카모야?
아니, 비크맨.
힘내세요.
어.
힘내세요.
네.
삥 하나.
오, 왔다, 왔다.
어,
눈 삥 하나 더. 눈 많다.
검정 양, 검정 양.
와, 이렇게 반 맞네.
아, 삥 오지네. 신양도 있었는데, 눈?
글쎄,
전부는 양.
눈박스. 아,
아, 용덕 양념. 아, 좀 박았는데.
아, 검문해 준다며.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미쳤나 진짜.
뭐가?
어이.
니 적배 있는 거 아니었어?
검으로 왔잖아. 아, 검으로 왔다고.
쌤에서 검 가는 것만 뭐인데?
저 씨. 내 성격 모르나?
조까. 저 삥? 아, 눈을 왜 연막 존나 많네. 터널에 삥 하나 더.
너무 뭐야,
와, 씨.
검순하세요.
아, 나이스.
아, 나띵, 나띵. 와, 몇 핑이야?
아, 눈 패스.
이거 다양해.
와, 심지어 내 옷이야, 지진우?
몇 명인데?
세 명.
<laughs> 도대체. 눈적 다양이야, 다양.
눈세, 눈세, 눈세. 사람, 사람,
Double kill. Multi kill.
야,
오는 애랑 검오는 애
홍순아.
한 대,
아, 삥.
한 대 맞췄어.
눈이다.
눈 쪽 발인데, 예.
어,
쓰나, 쓰나. 이거 눈에서 눈통 쬐는데. 아이고, 알았다, 있어.
어, yes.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삥 까줘, 여보.
싹 가줄게.
응.
아, 어, 나 폭 맞았어.
눈 없다. 다 적배 쪽.
어, 또 맞았어.
낚시박 조심 혹시.
어, 눈, 눈부터.
나 뺄게. 피 없다.
쩍빼, 쩍빼. 쩍빼 쓰나.
눈 하나.
눈 뒷박 개피. 눈 메리 개피.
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절망님 들어가세요.
음,
아, 얼마 삑살났다. 아이고, 적팀 도와줘버렸다.
전진, 전진, 눈박. 눈 오른쪽, 눈박.
적배, 적배, 용다. 나이스.
뭐야, 와, 이 사이를 비집고 나오다니.
<laughs>
어, 나 좀 갈래.
중량 아니야?
어, 맞아. 중중. 와, 타자, 이거, 용덕 어시다. 건복, 건복, 건복.
나?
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왜?
뭔가 언밸런스인데?
어? 흰 바지 살라다가 이거 샀어.
<laughs> 나이스. 휴가 때 즐겨야죠. 땅핑 하나. 핑 하나.
까놨어. 저도.
아이고, 나 핑.
나삥.
나 삥 못 갔는데. 삥 두 개다.
어, 나삥.
다 후방, 눈 후방. 적 빼서 폭.
눈 안 돼.
마루 소리, 마루 소리.
중민 거지. 바로?
마루 있을 거야.
아, 하나, 몇 건데?
핑 있나, 우리?
없어. <laughs> 없어. 내 몸.
적배 가보죠, 이거.
가자.
어, 씨. 나 빠졌는데 같이.
적배 있다, 용덕.
어, 한 대도 못 박았다. 왜 이래?
아, 살, 살아봐. 내, 내 몇 마리 잡을게. 그래, 그래, 살아라.
<laughs>
하나다.
아야, 메리 필. 와, 안 죽냐? 와, 수타면급이었는데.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와, 뒤지게 안 죽네.
뭐야, 이거.
아, 눈통 조심, 눈통.
아씨,
눈 작업만 하고 안 민다 이거. 삥 아껴도?
이미 다 썼어.
괜히 던졌네.
아 그래, 나 있어.
괜히 던졌.
폭폭폭폭폭폭. 오지마 오지마. 눈적배 뗀 모양. 삥.
불때라는데?
나 삥 있어. 삥 까줘? 삥 하나, 삥 두 개.
아, 삥 두 개 더, 삥 두 개 더.
오른쪽 있다, 오른쪽.
응.
삥 두 개 더.
저 먹었다. 무조건 먹었다 이거.
중이, 중이,
아, 건복 쪽 쓰나.
찾았냐?
중을 어쩔 거예요?
폭.
아씨, 왜 이렇게 떨어지냐.
하나 더. 일 문.
아이, 검적배 하나.
올리.
적통 하나. 아, 진짜요? 아닌 분들도 많아요.
어, 깜짝이야, 왜 이리? 아, 씨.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laughs> 예상치 못한 각.
<laughs> 해볼래.
<laughs>
<clears throat>
아, 노템이면 강태는 좀 심해요.
빙. 남빙. 남빙.
나삥 나삥.
남빙.
또 적배 가자 이거. 아, 또 삥 씨.
아, 뛰었다, 뛰었다, 하나 뛰었다.
어시 어시.
하연이 살리고 내가 뛴다.
나이스.
야, 너 피 일이다.
<laughs>
<laughs>
적배에서 폭.
공 두 개 어디 갔노?
딱 일이고.
아, 참.
적통에 삥 두 개, 적통에 삥 두 개. 가지 마라.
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어시도 아홉 개네.
응. 오지게 때렸어. 충전하는 법이요? 그냥 그거 충전 누르면 거기 이제 나온 대로 하면 될 건데.
음.
아, 너무 둘 다 아닌데. 하다 내가 이걸로. 전부
뛰었다. 하나 뛰었다.
음, 잠깐만. 다시 갈게, 눈으로.
나삥.
아씨, 박스.
나삥, 계속 삥.
뛴 거 어디 갔지?
삥 두 개. 눈 적배 쪽.
눈 마루.
마루스나. 라디 있다, 이거. 중. 울베래, 울베.
아이씨.
아, 적배 하나. 아이, 깜짝이야.
뭔가 포즈가 바뀐 것 같은데. <laughs>
오이씨, 깜짝이야. 중 하나 더.
눈통 앞에 쓰나?
또 아까 그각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야이씨!
<laughs>
에이레이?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아, 이거 하고 가야겠다.
어.
아.
마무리 갑시다.
아, 아, 반복하자 반.
네. 눈적배 삥.
아, 영국도 개피.
계속 삥. 계속 삥.
눈빙, 눈빙. 눈적배 있다.
계속 삥. 여섯 개.
아, 폭 제발, 와. 낄게. 와, 근데 안 미는 것 같았는데 눈적배에서 폭 오지게 날라오네.
삥 뭐지? 눈을 깠는데?
아, 삥 계속 조졌다. 아, 개피. 아, 이거를 눈적스나에, 눈적스나 하나.
아,
이 연막이 없다, 우리.
둘, 둘, 하나 더.
중중중중.
난 연막 깠다.
그러니까 나머지가 눈적배 릴레이로 까줘야 되는데.
중, 가복 하나, 중 둘.
아,
뭔데, 이 새끼.
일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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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문.
뭔데?
아, 뭐 끼고.
중 끝. 오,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가.
네, 네이버에 치면 나와요.
Yo, I ain't here for the money, I ain't here for the fame. Though it might be nice to own a jet plane, I'ma do it all for you. Come along and see it's true, but the world is pretty cold, you might need a sweater too. I'ma put a ride.